안녕하세요, 뱅카 민병선입니다. 오늘은 여기 평택 포승공단 이쪽에 왔어요. 오늘 출고하는 차량은 르노의 그랑콜레오스 가솔린 이륜 차량이고요. 등급 같은 경우는 아이코닉 등급이에요. 왜냐하면은 오늘 출고하는 차량은 저의 굉장히 오래된 친구의 부모님 차량을 이렇게 출고하게 되었습니다. 4천만 원 미만의 차량을 구매하셔야 되는데 스포티지, 투싼, 그랑콜레오스 이렇게 세 가지를 고민을 하셨는데 결국에는 그랑콜레오스가 좀 무난하게 타시기에 좋을 것 같다라고 하셨고, 좀 유튜브나 또는 뭐 네이버 이렇게 좀 블로그 같은 거 뒤져봐도 그랑콜레오스가 생각보다 평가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에요. 물론 가솔린보다 하이브리드 등급의 선호도가 더 높고 등급 같은 경우도 에스프리 알핀이 아이코닉보다 조금 더 선택지가 높을 거라 예상은 되지만 금액대를 맞추기 위해서는 좀 최선의 선택으로 아이코닉을 선택하셨고, 아이코닉이어도 충분하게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는 옵션들이 상당히 많은 차량입니다. 뭐 에스프리 알핀 같은 경우는 뭐 앞에 이 그릴에 그 파란색 이렇게 좀 빛 같은 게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뭐 그 정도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없어도 충분히 디자인적으로는 매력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자, 그리고 라이트 부분도 나쁘지 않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외장색은 지금 어반 그레이 색깔 선택하셨어요. 제가 기존에 출고했던 그랑콜레오스는 화이트를 제일 많이 출고하셨는데 이 어반 그레이도 실제로 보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뭐 클라우드 펄은 추가금이 30만원 들어가지만 추가금이 들어가지 않는 이 어반 그레이 선택하셔도 무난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트는 일단 실내에서 보여드리겠지만은 브라운 시트를 적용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뭐 그 느와르라고 해가지고 그 블랙 한번 패키지 한번 나왔었잖아요. 그 차량은 아마 지금 완판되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 부분 제가 한번 확인하고 자막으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 디자인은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해당 차량은 저희 친구 아버님께서 지금 할부로 진행하셨어요. 할부로 진행하셨는데 상당히 좋은 금리 조건으로 제가 진행을 해드렸고, 이처럼 제가 리스렌트를 전문으로 하지만 뭐 할부도 문의 주시면은 제가 정말 좋은 조건으로 출고 도와드릴 수 있고, 그리고 뭐 진행하시면서 썬팅은 제가 버텍스 900을 진행해드렸고, 유리막 코팅, 생활 PPF, 그리고 코일 매트까지 이렇게 좀 서비스로 <laughs> 진행해드렸습니다. 정말 정말 좋은 조건으로 해드렸어요. 제가 저한테 오늘 영상을 보시고 문의 주신 분들도 르노 그랑콜레오스 뿐만이 아니고 말씀 주시면 제가 정말 좋은 조건으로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좀 환경이 별로 좀 열악하죠? 그래서 측면 한번 <laughs> 보러 가보겠습니다. 자, 측면 보러 왔습니다. 해당 차량은 옵션을 사이드 스텝만 추가했어요. 45만원짜리 옵션 사이드 스텝 추가했는데 왜 그랬냐? 해당 옵션을 추가해야지 차량가 30만원 할인을 받을 수 있어서 추가를 하였고요. 그리고 좀 아쉽게도 이 그랑콜레오스는 썬루프 옵션이 없습니다. 저는 좀 SUV에는 좀 썬루프의 선호도가 굉장히 높은 편이긴 한데 없다는 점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자, 휠은 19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고 20인치 휠을 선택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편안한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어요. 측면부 이렇게 사이즈 보시면은 뭐 자막으로도 제가 이제 뭐 해당 차량의 전고라던가 뭐 전장이라던가 이렇게 남겨드릴 거예요. 뭐 경쟁 차종인 제가 최근에 출고한 소렌토도 있고, 그리고 또 얼마 전에 출고한 산타페, 이렇게 세 개가 많은 분들이 국산 SUV를 고민하시는 차량 중에 한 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차를 선택하셔도 만족스러울 것 같은 세 가지 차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판매량도 뭐 비슷비슷한데 아마 소렌토가 제일 높을 거라 예상을 하고 있고, 뭐 산타페랑 그랑콜레오스가 좀 비슷한 수준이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전장도 나쁘지 않은 길이를 보여주고 있고, 이게 딱 옆에서 보니까 자, 이쪽도 이제 블랙으로 딱 들어가 있잖아요. 크롬이 아니고. 이래서 뭔가 더 좀 고급스러워요. roof rack도 블랙으로 들어가 있고 윈도우 몰딩도 블랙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 생각보다 너무 괜찮다. 그리고 이 surround view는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고요. 옵션 같은 경우는 추가를 해야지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요. 르노 그랑콜레오스에 들어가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시인성도 좋고 나쁘지 않다는 평이 있는데 해당 차량에는 추가되지 않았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추가하면은 114만 원에 추가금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보통 이제 풀옵션으로 출고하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그 보스 서라운드랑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20인치 휠 뭐 이렇게 넣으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요거는 뭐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사이드 스텝도 이렇게 있어 가지고 탑승하실 때도 이게 밟고 탑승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후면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후면으로 왔습니다. 일전에 제가 르노 그랑콜레오스 그 화이트 색깔 출고할 때도 말씀드렸는데, 이 전면도 나쁜 디자인 아닌데 후면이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살짝 좀 카이엔 <laughs> 느낌도 얼핏 나기도 하고, 일자로 쫙 빠져있는 이 테일 램프 디자인도 나쁘지 않습니다. 정말 나쁘지 않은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르노에 대한 좀 편견이 없다면은 패밀리카로 출고하셔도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그런 차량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랑콜레오스 이렇게 로고 박혀 있는데 요거 없죠? 그러면은 저거 무슨 차지라고? 아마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좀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는 와이퍼 달려있는데 요거는 좀 히든으로 숨겨졌으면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 좀 요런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뒤에도 좀 펑퍼짐하게 이쁘게 디자인 들어가 있고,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아랫부분은 트렁크 여는 부분이 있고요. 자, 전동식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자, 공간은 요 정도 나와요. 소렌토랑 산타페보다 트렁크 공간은 아마 작다라고 좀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제가 정확하게 수치는 뭐 인터넷 찾아보고 남겨놓긴 할 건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패밀리카로 이용하실 때 뭐 충분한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하단에도 어느 정도의 히든 공간이, 어느 정도가 아니죠, 꽤 되죠. 한 이 정도의 히든 공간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은, 자, 2열 폴딩이 수동이에요. 그 어디에도 버튼이 없습니다. 수동으로 폴딩을 해야 되는데, 그래도 좋은 점은 폴딩을 했을 때 평탄화가 잘 되어서 뭐 차박이나 캠핑 하시는 분들한테도 좀 편리한 그런 공간을 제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트렁크 닫고 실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닫을 때도 뭐 스무스하게 잘 닫혀요. 자, 여기 버텍스 <laughs> 해드렸습니다. 요즘에 뭐 차량 문의 주시는 분들 썬텍 뭐 버텍스 900 아니면 이제 프나세 다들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웬만하면은 제가 해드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뭐 리스렌트 출고하신 분들도 제가 이제 저도 이제 수수료가 <laughs> 발생해야지 그걸로 해드리잖아요. 그걸로 해드리고 있고, 이렇게 뭐 할부 같은 경우는 국산차, 뭐 현대, 기아, 르노, 뭐 쌍용 등등 차량을 출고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의 그 비용이 나와요. 할부 같은 구매하실 때 그 비용선에서 제가 뭐 마진을 거의 제로로 만드는 수준으로 해서 서비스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떤 구매 방식이든 한번 문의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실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실내에 탑승했습니다. 아버님이 차량 가지고 또 이동하셔야 돼가지고 조금 빠르게 찍도록 하겠습니다. 핸들은 생각보다 조금 작은 그런 느낌을 주고 있어요. 제 거 K3보다 좀 작은 것 같은, 좀 핸들이 좀 작은 그런 느낌을 주고 있고, 자, 이쪽에는 이렇게 디스플레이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보조석도 이렇게 나오는데 제자리에서 보면 잘 안 보여요. 보조석에서 보면 선명하게 보이는데, 이게 보조석에 디스플레이 있는 거 요즘에 많이 나오잖아요, 이런 차들. 그리고 이걸 굉장히 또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좀 티맵이 들어가 있어서 뭐 한국인들이 운전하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내비 티맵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어쩔 수 없이 습관적으로 버릇처럼 티맵을 사용하는데 네이버 지도가 <laughs> 조금 더 정확하다, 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시트는 밖에서 말씀드렸듯이 자, 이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 저는 이게 엄청 이쁜 브라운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살짝 좀 소렌토의 브라운과 조금 가까운 그런 느낌을 주고 있는데 그래도 뭐 나쁘지 않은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착좌감도 좋습니다. 착상도 나쁘지 않고 뭐 에스프리 알핀 등급 가면은 뭐 조금 더 좋은 착좌감을 주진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충분히 아이코닉 등급에도 뭐 만족스러운 그런 착좌감을 느낄 수 있고, 이 르노 그랑콜레오스는 아이코닉뿐만이 아니고 그 밑에 등급 테크노를 선택하셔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뭐 많은 평들이 있긴 해요. 아버님은 뭐 하이브리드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셨어요. 근데 이게 좀 장거리 주행이 많지 않으면은 가솔린도 뭐 나쁘지 않은 그런 연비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쉽게도 여기 옵션이 추가 안 되어 있어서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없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 보이진 않겠지만 여기 자, 운전석 쪽에 보시면은 자, 메모리 시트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디자인들 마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디스플레이도 이렇게 있고, 자, 그리고 여기 공조 버튼들 뭐 요건 근데 요즘 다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어서 활용하실 때는 뭐 디스플레이를 이용하시는 게 조금 더 편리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시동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을 켰습니다. 가솔린이라서 뭐 나름 정숙해요. 정숙한 그런 느낌 주고 있고, 이쪽에 휴대폰 무선 충전 있는데 저는 자동차에서 일단 휴대폰 무선 충전을 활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의 유무는 그렇게 저한테 중요하지 않은 옵션인데, 뭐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좋아하실 거 생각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스티치식으로 이렇게 마감이 들어가 있는데 뭐 나쁘지 않은 그런 느낌을 주고 있고, 자, 저는 근데 이 기어봉은 좀 좋아요. 살짝 뭐 아우디 느낌도 나고 좀 기어봉도 나쁘지 않은 그런 느낌을 주고 있고, 드라이브 모드도 이제 하이브리드랑 동일하게 드라이브 모드가 들어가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키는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일반 무난한 키예요. 키 케이스도 그냥 요런 느낌입니다. 여기에도 수납 공간, 조금은 아쉬운 듯한 수납 공간을 보여주고 있지만은 그래도 있다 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전체적으로 SUV는 또 공간성이 중요한 거잖아요. 뭐 주행 질감도 중요하겠지만은 르노 그랑콜레오스는 가솔린 하이브리드 둘 다 주행 질감 나쁘지 않고, 그리고 진짜 중요한 이 공간성도 진짜 나쁘지 않습니다. 헤드룸도 이게 진짜 이제 느낌이 오네. 바로 3, 4일 전에 제가 쏘렌토 출고했잖아요. 헤드룸이 쏘렌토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딱 그냥 느끼기에 수치상으로는 어떨지 모르겠지만은 헤드룸 공간은 이 그랑콜레오스가 상당히 좋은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자, 후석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후석에 탑승했습니다. 조금 어두울 것 같아서 뒷문을 좀 열어두고 촬영을 하겠습니다. 자, 뭐 아쉽게도 이렇게 선블라인드는 들어가 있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선블라인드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닫을게요 그냥. 자, legroom. 저 시트 포지션 아까 저한테 100% 맞춘 건 아닌데 어느 정도 제가 운전하기 편리한 그 정도의 공간을 맞춰놓은 상태에서 legroom이 주먹이 2개 이상 들어가요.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쏘렌토보다 더 좋은 건가 공간이? 그건 정확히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legroom 공간 정말 좋고, 헤드룸, 아까 운전석에도 말씀드렸죠. 헤드룸 공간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방지턱 세게 넘어와도 이렇게 해도 머리 안 될 것 같아요. 나쁘지 않은 그런 느낌을 주고 있고, 그리고 이게 평탄화가 잘 돼요. 일단 수동으로 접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2열 이렇게 다 수동으로 접으시면은 평탄화가 되기 때문에, 아버님이 친구랑 이제 아버님이 이제 강아지를 키우거든요. 강아지를 이제 보더콜리인 줄 알고 키우고 계신데 보더콜리가 아닙니다. <laughs> 알고 보니까. 근데 같이 데리고 막 캠핑 이런 거 되게 가고 싶어 하셔가지고 차 도착하시자마자 바로 2열부터 폴딩을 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만족스럽다고 하시고, 제 생각에도 이 콜레오스를 가지고 뭐 캠핑 차박 가면은 나쁘지 않은 좀 그런 공간을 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2열도 보시면은, 자, 여기에도 튀어나온 거 없이 좋아요. 5명이 탑승하기에도 충분한 그런 공간을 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armrest도 내릴 수 있긴 합니다. 자, 여기 내리면은 여기에도 이렇게 컵홀더 다 좀 허접해 보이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어쨌든 또 다른 분들의 차를 제가 나쁘게 잘 말 못하겠어요. 어떤 분들은 정직하게 깔 건 까라 이렇게 하는데, 저는 리뷰하는 사람이 아니고 판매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저한테 소중한 고객님들이 출고하는 차량을 항상 좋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인 점 좀 참고해 주시고, 어쨌든 이렇게 컵홀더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컵홀더 올리면은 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뒷열에 3명이 앉아도, 성인 3명이 앉아도 충분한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쪽에도 공조 이렇게 들어가 있고, 다만 그랑콜레오스에서 제가 정말 아쉽다 생각하는 게 부분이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 일단 뭐 브랜드의 좀 이미지 그런 부분 조금 아쉬운 것 같고, 그리고 이 썬루프, 썬루프 들어가면 진짜 괜찮을 것 같은데 썬루프가 아쉽게도 없다는 점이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요 정도까지 하고 내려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르노의 그랑콜레오스 가솔린 차량 이륜 아이코닉 등급의 차량을 보았습니다.
일단은 뭐 그랑콜레오스는 어떤 등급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뭐 3천만 원대부터 4천만 원 중반 후반까지 이렇게 넘어가는 그런 차량입니다. 하이브리드의 선택지도 좋고 가솔린의 선택지도 좋고 뭐 테크노, 아이코닉, 에스프리 알핀 뭐 다양한 등급을 선택하셔도 후회하지 않을 그런 차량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차량을 구매하실 때는 다양한 구매 방식이 있어요. 제가 전문으로 하는 리스 렌트의 방식도 있을 거고 뭐 할부 또는 일시불 이렇게 다양한 방식들이 있습니다. 어떤 구매를 통해서 하시더라도 만족스러운 구매를 도와드릴 수 있고, 또 어떤 차량을 구매하신다고 하여도 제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좋은 조건으로, 그리고 좋은 서비스로, 그리고 좋은 출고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빠르게 아버님 또 차량 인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언제든 상단의 번호로 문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